안녕하세요. 희성 강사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처음으로 배워보실 것은 셔플 스텝의 crab step인데요. Crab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꽃게 crab이 맞습니다. 왜 crab step이느냐? 이제 스텝의 모양이 꽃게 옆으로 걷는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시고요. 저와 함께 오늘 crab step의 기초부터 차근히 한번 가보실게요. 네, crab step에는 이제 발목과 앞볼 그리고 발 뒤꿈치를 사용을 해주실 건데요. 저와 함께 차분히 풀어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앞볼을 가볍게 들어주실 건데요. 이때 모양을 보시면은 뒤꿈치는 대신 상태로 up 해주시는 모양이세요. 함께 가볼게요. 칠, 팔, 일. 다시 한번 더 칠, 팔, 일. 자, 이번에는 왼발을 갈 텐데요. 왼발은 발 뒤꿈치를 먼저 들어주실 거예요. 모양은 up. 이때는 앞볼을 댄 상태로 일 올라가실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칠, 팔, 일. 다시 한번 더 칠, 팔, 일. 자, 이번에는 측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발 앞볼부터 칠, 팔, 일. 다시 칠, 팔, 일. 왼발 뒤꿈치 칠, 팔, 일. 칠, 팔, 일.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앞볼을 들어주실 때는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정확히 발 뒤꿈치를 대신 상태에서 up 해주셔야 되고요. 뒤꿈치를 들어주실 때는 무릎이 훅 하고 빠지지 않게 발 앞볼에 힘을 주신 상태로 원 해주셔야 되세요. 다시 측면으로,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동시에 함께 원 하실 때 앞볼과 뒤꿈치를 동시에 들어보실게요. 자, 칠, 팔, 일, 칠, 팔, 일.
이번에는 원, 투로 이제 교차를 해주실 거예요. 원 들어주신 상태에서 스위치를 눌러주신다는 느낌으로 투 다시 올라오실게요. 두 번만 해볼게요. 세븐, 에잇, 원, 투. 자, 이번엔 네 번 한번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자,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발목을 풀어주는 동작을 해보셨고요. 이제 crab step 나가는 모양을 이제 한번 잡아볼 텐데요. Crab step에 처음 나가시는 발은 오른발을 앞볼을 사용하셔서 뒤꿈치를 대신 채 up, 오른쪽으로 돌려주실 거예요. 이때 무릎을 쭉 피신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은 모양도 그렇고 이제 무릎에 많이 무리가 가시기 때문에 내려주실 때 원, 발바닥 전체로 잡아주시는 느낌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자, 이번에는 왼발이 이제 따라가줘야 되는데요. 따라가 주실 때 지금 저희가 오른발 앞볼부터 가셨는데 왼발도 앞볼부터 가시게 되면은 저희 트위스트 댄스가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왼발은 뒤꿈치가 먼저 따라가서 닫아주는 느낌으로 들어가시게 될 거예요. 자, 같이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세븐, 에잇, 원. 자, 이제 저희가 원, 투 이렇게 따로 가실 게 아니라 한 번에 원 하시고 스텝으로 한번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다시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자, 조금만 빠르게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세븐, 에잇, 원. 자, 이제 한쪽 방향을 찾았으니 저희가 왼쪽으로도 한번 가봐야겠죠? 왼쪽의 경우에는 왼쪽 앞볼을 들어주셔서 그대로 놔두시고요. 오른발은 뒤꿈치가 따라 들어가실 거예요. 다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세븐, 에잇, 원. 자, 이제 빠르게 한 번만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자, 이제 연결 동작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원, 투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세븐, 에잇, 원, and 투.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and 투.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자, 이번에는 원 and 투를 조금 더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븐, 에잇, 원 and 투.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세븐, 에잇, 원 and 투. 자, 이제 가실 때 주의하실 점은 저희가 발을 들어주신 상태에서 내려주실 때 무릎을 쭉 피고 내려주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릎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살포시 앉아주시는 모양으로 만들어주시고요. 다시 돌아오실 때는 살짝만 안짱다리로 앉아주셔야 안정감이 조금 더 생기세요. 다시 왼쪽으로 넘어갈 때 one, two, one, two. 자, 오른쪽, 왼쪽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seven, eight, one and two. 한 번 더 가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이번에는 네 번 연속으로 한번 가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더 빠르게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여기까지 잘 되셨나요? 그럼 이제 저희가 두 번을 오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저희가 처음 배웠던 one, one에서 다시 and, two, and으로 오시는 모양이세요. 한번 같이 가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조금 더 빠르게 seven, eight, one and two and. 한 번 더 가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자, 이번에는 동일하게 왼쪽 역시 one and two and. 같이 가보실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빠르게 seven, eight, one and two and. seven, eight, one and two and. 이제 더블로 오른쪽과 왼쪽을 왔다 갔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빠르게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이번에는 싱글, 싱글, 더블로 한번 가보실게요. 모양은 one and down, up, down, up, down, up. 자, 함께 가보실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빠르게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번에는 반대 왼쪽 한번 가보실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빠르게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렇게 저와 오늘 crab step으로 가실 수 있는 싱글 스텝, 더블 스텝을 한번 가보셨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신 후에 영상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싱글부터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더블 가볼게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싱글 싱글 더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자, 이제 음악에 맞춘 영상 보시면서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